29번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지금 원점을 지나는 직선 LN이 있고요. 이 원이 LN하고 이 X축하고 동시 접하고 있대. 그때 이 원의 반지름을 RN이라고 할 때 요 극한값 구해보래. 결국 뭐 4RN 빼기 3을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게임 끝. 자, 시작해보자. 일단은 요게 접점 보이니까 쌤이 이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한번 놔볼게. T라고 놓으면 얘가 n 세제곱분의 4, 그 다음에 t의 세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이 원점하고 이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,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? T분의 얘가 n 세제곱분의 4 t 세제곱 더하기 1과 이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같겠지. 이거 미분 치면은 지금 얘가 n 세제곱분의 12x 제곱이니까 여기다 접점 x좌표인 t 집어넣으면요, 얘가 n 세제곱분의 12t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t를 1로 곱하면 얘가 몇 개로 바뀌어? 3개로 바뀌겠지. 그리고 양변에다가 n 세제곱 곱할게요. 곱하면 얘가 4t 세제곱 n 세제곱, 여기는 12t 세제곱이 되겠지. 그러면 n 세제곱이 뭐야? 8t 세제곱이죠. 그러면 n은 2t라고 쉽게 구할 수 있겠지. 그러면 t 값이 뭐가 되겠어? 얘가 2분의 n이 되겠지. 자, 2분의 n을 다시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보자. 그럼 얘가 2분의 n, 컴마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n 세제곱분의 4에다가 여기다 2분의 n 집어넣으면 얘가 8분의 n 세제곱 플러스 1이니까 요거 날라가죠? 그럼 얘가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얼마 되겠어? 얘가 2분의 3이 되겠지. 여기까지 충분히 따라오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? 바로 요거의 반지름이란 말이야. RN, 그치? 쉽게 말하면 요 놈의 y좌표가 되겠지. 일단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은 거는 인정이야? 왜? 원 밖에서 접선을 그었으니까, 그치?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? 뭐 요 점 사이 거리니까 얘가 루트 4분의 n제곱 플러스 얘가 4분의 9가 되겠지. 따라서 요 중심의 x좌표는 바로 얘가 되겠지. 그러면 루트 얘가 4분의 n제곱 플러스 4분의 9가 되고, 그 다음에 요 반지름이 RN이 되겠지, 그치? X축하고 접하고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얘가 요렇게 연결하면 얘가 수직인 거 알겠지, 그치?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보자. 그럼 얘가 y는, 자, 요 놈의 기울기는 n분의 3이죠. 그러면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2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요 점 지나니까 얘가 x 빼기 2분의 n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되겠지. 자, 전개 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nx 곱하면 얘가 마이너스, 플러스구나. 6분의 n제곱 플러스 2분의 3이 되고요. 요 점을 여기다 대입할 수가 있겠지? 자, 대입하면 얘가 rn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n 루트 4분의 n제곱 플러스 4분의 9가 되고 플러스 6분의 n제곱 플러스 2분의 3인데 여기 4rn이니까 여기다가 4 곱하고 4 곱하고 4 곱하고 여기다 4 곱하면 얘가 6 되겠죠. 그러면 4rn 빼기 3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3 빼면 얘가 3 빼면 얘가 3 되겠지. 결국 4rn 빼기 3이 너니까 여기다가 집어넣고 유리화 치면 답 나와요. 답 구해보시면 270 이렇게 나옵니다. 나머지 산수는 안 할게요.